지니키즈.
크리스마스 대소동 1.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반짝반짝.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아나?
글쎄요, 싫어하는 게 워낙 많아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양말! 크리스마스 케이크! 그리고 크리스마스 캐럴! 전부 금지야! 알았나?
네. 아니, 어떻게 크리스마스를 싫어할 수가 있어요?
그러게요. 예쁜 장식에 맛난 음식에 산타 할아버지 선물까지. 얼마나 신나는 날인데요.
다만 그걸 어디서 봤더라? 응? 옳거니 찾았다.
그게 뭔데요?
이건 슈마린펌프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맞아, 슈마린펌프님이 어렸을 때 쓴 일기야.
이 정도면 엄청 큰 선물을 받을 수 있겠지? <laughs> 없잖아. 올해는 말썽도 덜 부렸으니까 분명 선물을 받을 거야. 없어. 한 번만 더 믿어보자. 크리스마스 따위 정말 싫어!
어렸을 때부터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다니 불쌍해요.
그러게요.
가자!
어딜요?
산타클로스, 그 영감을 납치해버릴 거야. <laughs>
네?
아이고, 팔다리 어깨 허리야.
좀 쉬었다 하세요.
산타! 이 영감탱이 어딨어?
엄마야!
허리야.